안녕하세요, 배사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랑, 저의 자랑, 배사 또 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서오세요. 가을의 그런 문턱, 가을을 놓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몇 개를 샀다. 아, 이번 영상의 주제는 Bye Summer Welcome Autumn. 첫 번째 말씀드릴 게 목걸이에요. 제가 주얼리 중에서는 목걸이를 안 좋아하는 축에 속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럼에도 제가 최근에 지그재그에 조금 빠져 있었어요.
음,
마켓컬리나 오아시스가 샛별 배송 오는 거는 익숙해. 옷, 주얼리 막 이런 게 밤에 와 있고 아침에 와 있으니까 너무 신세계인 거예요. 그래서 자꾸 하게 돼.
음, 맞아.
저는 이제 목걸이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이제 목에 덜렁거리는 게 나는 좀 싫다. 진주 목걸이 하나만 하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그 다음에 요 티파니 라지 목걸이를 하나 샀어요. 그리고 지난달에 소개했던 루이비통 에센셜 목걸이. 그러고 나서 뭐 또 자지구리한 막 뱀줄 이런 것도 사기는 샀어요. 요거는 이제 지그재그. 자, 봐봐요.
아, 하트.
하트. 나 하트 좋아하잖아. 그리고 여기 보면 덜렁거리지 않고 이렇게 딱 돼 있어. 매달려 있어. 스마일이 조금 펜던트가 조금 이렇게 있으니까 어, 존재감 없는 게 하고 싶은 거야.
음, 존재감은 있어.
요걸 샀다. 동글동글해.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트인지 잘 모를 수 있는, 요게 이제 은이고 도금이에요.
음,
옐로우 골드. 저는 로즈 골드보다는 옐로우 골드를 조금 더 좋아해요. 진주 목걸이랑 레이어드 하기도 좋을 것 같고, 만 원 후반이니까 혹시라도 안 한다 그래도 미친 듯이 아깝지는 않고, 요것도 줄 덜렁거리는 게 있어.
음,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요게 좀 조절할 수 있는 게 용이한 게 있는 것 같아.
음, 좋아.
그래서 기분이랑 레이어드 하는 것 따라서 약간 길이 조절하면 되고, 실 목걸이니까 조금 짧게 하는 게 예쁘고, 혹시 이런 실 목걸이 하나 생각하고 계셨던 분 있으면은 한번 사보시면 좋겠다.
음, 음.
아, 요거 혹시 나 이거 지금 오늘 원래 소개할 그건 아닌데, 요 귀걸이는 코스 귀걸이인데 요거에 대해서 뭐 스토리를 얘기하면은 내 친구가 이거를 하면 사람들이 다 내 얼굴 안 보고 귀걸이를 자꾸 보게 될 것 같이 너무 덜렁거려서 신경이 쓰여서 못하겠다고 줬어. 그러면서 내가 진주 귀걸이 작은 거 하나 사줬어. 지그재그에서. <laughs> 이 친구가 이걸 줬는데 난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봐봐. 너무 예쁘지 않아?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얻은 거 치고는 너무너무 만족스러워.
그냥 배선인 것 같아.
응, 조금 무게감이 있기는 하더라고. 제가 코스는 원래 단골이었고 원래 좋아했고 나는 이제 코스의 팬이야. 구경을 갔어요. 이 티가 예쁜지 않아? 소매 길이가 너무 예쁜 거야. 긴팔을 사기 너무 이르잖아.
아, 어.
근데 약간 요 정도의 팔통이 너무 마음에 들어.
음, 음.
봐봐. 그냥 기본 티셔츠잖아. 좋아하는 포인트가 있어. 이렇게. 어, 이게 나는 너무 예쁜 거야.
그러니까. 뒤가 뚫려야 돼.
어, 트렌치 코트를 사면은 뒤에 덮개 플로덕거리는 거 있잖아.
어.
그게 트렌치 코트를 드라마틱하게 뭔가 아방하게 해주면서 뒷모습 예쁘단 말이야. 약간 그런 느낌으로 여기는 이게 방방 떠. 요 포인트가 너무 예쁜 거야. 그리고 어, 등이 되게 가냘파 보일 것 같고, 여기가 살짝 튀었잖아, 여기가.
등에 땀은 안 차겠다. 아, 어.
근데 여기는 사람이 보통 살이 없어. 밑에는 딱 잡아준다? 그래서 접어서 약간 크롭하게 입어도 되고 안에 요쪽은 잡아 넣어서 입어도 돼.
음.
되게 탄탄하고 되게 좋은 재질이고 블랙도 있는데 이거는 화이트로 입고 싶은 거야. 왠지 이렇게 등이 트이고 이래가지고. 그러면서 그래서 이게 진짜 가을이에요, 여러분. 내가 청바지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오.
왜냐하면 청바지는 핏이 진짜 예쁘게 입어야지 예쁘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어서 청바지를 입었다 그러면 정말 내가 멋을 낸 거야.
음.
그 정도로 청바지에 대해서 문턱이 나는 좀 있었어.
음.
근데 이게 그냥 이렇게 걸려 있었어, 이렇게. 어머, 이 바지 너무 귀엽다. 근데 이게 옛날에도 내가 입어봤었고 스테디로 나오는 제품이긴 한데 새삼스럽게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음. 음.
항아리 모양도 너무 예쁘고 컬러가 너무 예쁜 거야. 저는 중청을 좋아해요.
음.
아, 나 청바지가 너무 입고 싶다는 딱 생각이 들면서 올 가을에 청바지를 좀 예쁘게 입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또 드나 봐. 이십육이거든요. 처음에 사실 이십오를 입어봤었어. 이십오의 기장감이 너무 예쁜 거야. 배가 너무 쫄리는 거야.
음.
그래서 size up을 해야 되는데 기장이 그럼 길어져서 너무 싫어가지고 그랬는데 그 얘기를 우리 코스, 우리 코스 직원분한테 얘기를 했어.
<laughs> 그치, 어.
이거 입어보세요 라고 했는데 이게 아까 내가 이십오 입었던 거랑 기장이 비슷해서 약간씩 다른 거야. 약간씩.
음.
그러면서 요 티랑 입었을 때도 마음에 들고 딱 넣기가 좋아.
음. 그러네.
어, 그렇게 넣기 좋으면서 자연스럽게 뒤는 딱 이렇게 돼.
예쁘다.
그 다음에 내가 이거는 사실 제일 어려워가지고 엄청 고민을 했어. 나이송은 이걸 보고 자꾸 앞치마래.
음.
그 친구는 뭘 잘 몰라. 멋을 잘 몰라가지고 등이 보이게 등이 이렇게 돼 있어. 난 등에 리본 매는 걸 너무 좋아하나 봐. 나 앞에 리본 있는 건 또 질색을 하거든요.
어.
여기 봐봐. 이렇게 한번 이렇게 딱 잡혀 있어.
음.
그래서 뒤가 약간 봉 떠.
음.
제가 원래 코스는 기본적으로 피팅을 할 때 삼, 사를 가져가거든요. 근데 삼, 사를 입었더니 옆에 옆구리에 지퍼가 있어. 옆구리 지퍼는 알죠? 자칫하면 살 여기 찝히는 거.
집에 있는 거.
진짜 너무 딱 맞아가지고 삼십육으로 size up을 하면서, 근데 내가 맨 처음에 이거 하나만 딱 입었다? 그랬더니 우리 그 코스 직원분이 한 개만 입으시게요? <laughs> 이러는 거여서 당연하게 네 이렇게 얘기했더니 안에 뭘 입어도 예쁘다, 친절하게 어울리는 티를 갖다 주셨고 같이 입었는데 괜찮은 거야.
음.
한 개만 만약에 입는다 생각했었으면 내가 안 샀을 텐데 안에 레이어드를 해도 충분히 괜찮아가지고 아 지금 요거를 사가지고 언제 갈지 모르는 동남아 갈 때는 한 개를 입고 여기에서는 안에 티를 입고 입어도 예쁘겠다 싶어가지고 조금 고민을 많이 했어. 나이를 너무 막 그렇게 의식하지 말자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이게 너무 등이 약간 거의 없다시피 해가지고 너무 좀 그런 느낌? 인스타에 사진 올렸잖아요. 근데 막 백호님들이 사이즈 얼마냐고 되게 막 물어보시고 또 좋아해 주시는 거야. 근데 이게 약간 내가 생각해보니까 그래. 인스타에서는 조금 과감한 걸 입어도 되게 좋다 해주시는데 영상에서 또 호불호가 되게 나뉘어가지고 제가 영상에서 이걸 소개하기가 되게 조심스럽지만 그래도 뭐 샀으니까 진지하게 보지 마시고 그냥 아 저 여자는 저래서 샀구나 <laughs> 옷 좋아하니까 뭐 저런 것도 사는구나 그냥 그렇게 가볍게 봐주시면 좋겠다. 봐봐, 지금 보여요?
음, 음.
기장감도 약간 짧고 앞치마 같아요?
앞치마 같아.
어.
<laughs> 나이송이 제대로 보셨네.
어, 티랑 같이 입으니까 좀 괜찮지 않아요? 막 그렇게 야하진 않잖아.
음, 음, 음. 야한 거 전혀 아니야.
응.
오히려 그냥 소녀 같아.
이렇게 생각해요. 그냥 지금 내가 입을까 말까 이거 너무 좀 그런가? 라고 만약에 생각을 했다면 지금이라도 입어야 돼. 아니면 평생 못 입고 이제 끝날 수도 있잖아. 여기 여기 갈비통 있는 데가 딱 느낌이어가지고 옷 자체가 조금 라인이 잡혀서 이거는 size up을 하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위에 티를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그로브에서 저는 요거 샀어요. 요거 근데 민소매 top이랑 입어도 예뻤거든요. 얇은 긴팔 있죠? 그거랑 입어도 예쁠 것 같고 뒤에가 아무튼 포인트니까 이렇게 하면은 된다. 제가 요 티가 집에서 홈웨어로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제이청에서 샀어요. 근데 요게 원래 바지랑 세트인데 난 위에 것만 샀는데 밑에 바지가 하얀색 고쟁이 같으나 레이스가 조금 있었으면 좋겠고 유치하지 않는데 그런 바지를 막 찾았어. 자라홈이 우연찮게 떴어요. 그래서 자라홈 막 구경을 하는데 이것저것 너무 많은 거야. 장바구니를 막 미친 듯이 집어넣고 회원가입을 하고 막 그랬어. 근데 그 중에서 이 바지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이 바지, 이 봐봐. 이게 잠옷 바지인데 요거 요거 요 레이스가 너무 귀여워.
레이, 어, 레이스 같은 게. 어.
이게 막 심하게 구김이 안 가. 면인데 되게 보드라워. 느슨한 고무줄에 이렇게 그냥 스몰인데도 꽤 여유있게 나왔는데 탄력도 있는데 너무 짧지 않은 길이감에 요 통도 적당하고 자라홈에 예쁜 잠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탈락 저거 탈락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요걸 골랐는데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음, 음,
이렇게 한 벌로 입는 게 올여름 가장 좋아하는 잠옷 조합이었어.
음. 근데 홈웨어가 괜찮은 게 진짜 많다.
어! 옛날에 저는 막 화이트 잠옷 예쁜 거 사고 싶어서 아마존에 직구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냥 자라홈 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가구도 너무 많고 애들 수영복도 너무 많고 거기서 나윤이 수영복도 샀어요. 세일할 때 내 수영복도 사고 막 이것저것 너무 샀어. 내가 지금 다 못 보여드려서 <laughs> 그렇지. 내가 그래서 자라홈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기다릴게요.
어, 올 가을에 청바지를 진짜 잘 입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나 봐. 청바지를 하나 또 샀거든요. 봐봐요. 핏이랑 이런 게 너무 마음에 들어. 이 청바지가 찢청이거든요. 근데 제가 찢어진 거를 안 좋아하거든요. 난 단정한 거 좋아하는 사람이야. 그런 거 치고는 좀 너무 부시시하긴 한데.
맨날 내고 다니잖아.
그런데 이게 너무 예쁜 거야. 통도 이게 스몰인데 되게 여유 있다. 요 옆에 라인이 요렇게 지금 요렇게 돼 있어서 와이드하게 퍼지는데 기장감이 나한테 너무 딱이고 밑단이 이렇게 러블러블한 것도 너무 좀 예쁜 것 같고 힙해! 코스 청바지는 뭔가 단정하게 회사에 입고 가도 될 청바지라면 이 청바지는 주말에 입거나 그냥 친구들 만날 때 여행 갈 때 레저를 즐길 때 입을 것 같은 약간 그렇게 조금 성격이 나뉘긴 한데 이걸 딱 입는 순간 내가 되게 청바지를 원래 잘 입었던 사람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어,
쪼리를 신거나 에코백 툭 메고 모자 그냥 써도 되고 그리고 바지가 약간 옷자처럼 딱 되는 게 귀여워.
음,
청 찢어진 정도도 예쁘고 하여튼 내가 이게 잘 시도하지 않았던 느낌이어가지고 걱정했는데 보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
음.
자, 봐봐요.
신발은 어디 건데?
흐깡. 이게 근데 신으면 너무 예쁘다. 스웨이드가 앞코에 있어서 발레리나 진짜 슈즈 같아요.
음, 맞아. 음,
저는 발레리나 플랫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신었을 때 엄청 부드럽고 아무리 통통한 넙대대한 발도 약간 칼발로 만들어주더라.
부드러운 가죽 느낌. 어,
제가 인스타 보고 또 샀는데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정식 이게 홈페이지가 없는 것 같더라고. 제가 못 찾아서 그런 걸 수 있는데 저는 신세계에서 샀던 것 같아요. 아, 저 사이즈는 이백사십인데 삼팔 했어요. 잘 맞아요. 편하게. 얇은 양말 정도는 신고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발빠르게 제가 이제 배사또사 여러 가지 소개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배사또사는 가을옷 사게 되면, 못 사면 못 찍어요. 사게 되면은 찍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 여러분들의 자랑, 저의 자랑. 백사또사입니다. 백사또사, 배사또사입니다.
연청이 약간 약간 밝은 게 유행이니까 또 입게 되더라.
어. 아, 난 유행을 타지 않아.
그치, 패셔니스타니까 주도하지.
<laughs> 요 기장감, 기장감 보여요?
안 나. <laughs> 아, 예쁘다 예쁘다.
기장감?
아니, 매선이 괜찮아.
봐봐, 봐봐.
내려와요.
아, 이번 영상의 주제는 Welcome Autumn Bye Summer. <laughs> 어색했죠?